하겠습니다.
네.
추석을 앞두고 거리두기 단계가 어떻게 조정이 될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음, 네네.
발표를 보고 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생각이요?
추석 때 어디 가지 말고 그냥 집에 있자.
아, 집에 있자.
이런 생각이요.
자, 일일 확진자 수가 1,000명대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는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칠 수밖에 없지만 끝까지 이 방역수칙 잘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도 방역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강릉시의 방역 실태를 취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여러분은 코로나 예방접종 하셨나요? 코로나가 전 세계에 퍼진 지 만 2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 코로나를 막기 위한 다양한 방역 활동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일상 회복을 위해 모두가 노력하고 있는 이때 강릉시의 방역 실태는 어떠한지 궁금해서 나와봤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하루 동안 펼쳐지는 강릉시의 방역 현장으로 따라가 보시죠.
오전 6시 40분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강릉시 자율방재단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꽤 분주히 움직이는데요. 출근 시간 이전에 방역을 마치기 위해서입니다.
네, 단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이른 시간부터 분주히 준비하시네요.
네네. 준비는 뭐 6시부터 준비를 하고, 방역은 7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강릉시 자율방재단이 정확히 어떤 곳인가요?
예, 강릉시 자율방재단은 행안부에서 자연재해대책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단체입니다. 주 목적은 재난재해에 대해서 예방, 대비, 대응, 복구를 하고 있습니다.
재난 중에서도 상상도 못했을 정도의 대형 재난이라 불릴 만한 코로나19. 방역은 차를 이용하는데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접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요일에 따라 방역하는 장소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일단 강릉역 주변에 멈춰섰습니다.
단장님, 예. 오늘 어디 방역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은 지역을 집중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쪽에 코로나가 또 많이 발생을 하고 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아, 네, 그럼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불과 지난달 외국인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 확진자가 크게 증가했던 강릉시. 오늘은 이곳에서부터 방역이 시작됩니다.
이쪽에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출근길 사람들의 통행이 많아지기 전에 마무리하기 위해 바쁘게 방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고 연결해주는 인력사무소 인근도 빼놓지 않습니다.
지난해 2월부터 코로나 방역 활동을 해온 강릉시 자율방재단.
지금 이곳이 구터미널 인근입니다. 단장님 말씀하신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모여 사는 곳이 이곳인데요. 정말 아침 일찍부터 많은 분들께서 고생해주고 계시네요.
평일에는 거리 곳곳을, 그리고 중앙시장 인근이나 시내 상가, 번화가 등 사람들 왕래가 잦은 곳은 주로 금토일 주말을 이용해 방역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쭉 이렇게 다녀보니까 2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은데요.
네.
매일 이렇게 하시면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아무래도 오래되다 작년 2월 달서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약간 피로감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단원들이 조를 짜서 계속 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피곤한 것보다 빨리 이게 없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3시를 조금 앞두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자율방재단에서 하는 방역활동을 함께 하셨다면 이번엔 각 마을의 자생단체에서 하는 방역활동을 취재하기 위해 강릉시 송정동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송정동 새마을협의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각 마을의 자생단체에서 방역활동을 한다고 하는데 이 자치센터랑 연계해서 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강릉시에서 각 읍면동마다 자율방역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송정동에서는 그 자율방역단 운영을 저희 새마을협의회에서 맡아서 계속 수고해주고 있습니다.
특정은 코로나19와 그다음에 모기 방역, 안목, 화장실 쪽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코로나 방역하고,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사람도 많이 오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적당히 대응을 해줘야지만 또 신뢰를 얻을 수가 있어서 사람이 많이 이용하는 화장실, 그다음에 버스 정류장, 노인정.
송정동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대형마트 그리고 해변이 함께 있는 마을인데요. 주민들도 관광객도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방역이 이루어집니다.
아, 예, 지금 그 물을 넣고 있는 겁니다. 물. 여기에 분무가 돼가지고 나갈 수 있게끔.
만반의 채비를 끝낸 후 거리로 나갑니다. 차로만 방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중화장실의 경우 직접 안으로 들어가 꼼꼼히 방역하는 모습인데요. 바닷가 쉼터도 빼놓지 않습니다. 구석구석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데요. 하루빨리 코로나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봉사자들의 바람이 담긴 고마운 손길입니다.
일주일에 2번 빼놓지 않고 송정동 일대를 모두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2시간 남짓.
총무님, 이렇게 방역 활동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이 모습을 보는 우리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여러 가지 반응이 있는데 대부분의 시민분들은 좋아하세요. 저희가 지나가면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요.
그럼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곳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곳도 방역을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항상 다니는 곳에 가서 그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방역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힘든 점이라든가 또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네, 와서 보니까 대부분 좀 연세가 많으신 우리 회원님들이 하고 계세요. 이런 일들을 이제 좀 젊은 세대들이 같이 좀 이어받아서 함께 좀 하는 문화가 형성되면.
어느덧 해가 저물었습니다. 지금 밤 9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강릉의 경우 코로나 3단계라 밤 10시가 넘으면 출입이 제한되는 곳이 많죠. 잘 지켜지는지 보건소에서 야간 점검을 한다고 해서 함께 동행해 보려고 합니다.
밤이 됐지만 불이 꺼지지 않는 보건소 위생과. 오늘 야간 점검조는 누굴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네네.
지금 오늘 어디를 점검 나가는 건가요?
오늘 안목 그 커피거리 쪽으로.
카페와 식당이 많은 안목 커피거리. 과연 업소들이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건소 위생과에서 왔습니다.
고객님들 오시면 한 분 한 분 모두 QR 체크인 그리고 열 체크, 손소독 다 권유하고 있고요.
네네. 응. 지금 작성돼서 뒤로 넘기셨고요.
한 달이 지난 건 저희가 파쇄해서 버리고 있습니다.
예. 아우,
간혹가다 혹시 손님들이 어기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
네, 저희는 이제 순서대로 QR 체크인 하시고 손소독 발열 체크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투명하게 다 했어요 라고 이제 하지 않으시고 방역수칙을 지키는 우리 여러분들도 고객 여러분들도 힘드시겠지만 다 같이 극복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수칙을 잘 따라주시고.
다른 가게로 이동합니다.
네, 저희 고객님들 주문 받으면서 QR 체크인이나.
네. 네네.
업소 측 말대로 잘 지켜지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는데요.
폐기명품은 한 달 정도 보관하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죠?
아까도 들었지만 이 식당이나 카페 같은 경우에는 특히 4인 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해요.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업주분들께서 굉장히 곤란하신다고 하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업주분들이 본인의 감당이 어려워지면 예, 보건소로 전화를 주셔요. 저희가 나가서 이 부분을 뭐 제지를 한다든가 아니면 나가서 이렇게 못하게끔.
4명 이상이 들어와선 일행이 아닌 척 10시가 다 돼가는데도 막무가내로 고집을 피운다면 보건소로 연락 시 바로 조치를 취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시민들도 많이 힘들겠지만 참 이렇게 방역을 하시는 분들도 고생 많으시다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뒤에 숙박업소가 있습니다. 숙박업소의 방역수칙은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저희가 지금 숙박업소에서는 방역수칙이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숙박 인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방역수칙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나요?
저희 코로나 3단계여서 저희 5인 이상 집합 금지여서 저희 최대 인원 저희는 4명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잘 지켜주실 거죠?
예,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고 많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감사한 분들도 많고 고마운 분들도 많았는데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 많은 분들께서 최선을 다해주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릉시민 여러분 모두 힘들겠지만 방역수칙 준수해서 다 같이 힘을 모아 빨리 극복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저희가 출근도 하기 전에 이미 아파트 단지 그리고 주택 골목골목, 도로 곳곳 그리고 관광지까지 자원봉사자분들 그리고 관계기관 관계자분들의 그 구슬땀이 있었군요.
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고 우리는 같은 일행이 아닙니다라고 거짓말하시는 분들 정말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나 하나쯤이야 뭐 어때? 라는 생각이 얼마나 큰 확산세로 퍼질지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끝까지 힘을 모아서 방역 수칙 철저히 지켜나가야겠습니다.
네.